경찰서 조사 중 잘못된 진술 후 신뢰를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잘못된 진술이 기록되면 수사관과 법원이 신빙성을 의심할 수 있으므로 즉시 사실에 근거한 정정 진술을 하고 그 과정에서 변호사의 조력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실적으로는 먼저 이전 진술과 사실을 비교하여 정확히 어떤 부분이 잘못되었는지 확인하고 조사관에게 명확하고 간결하게 정정 사실을 전달하며 필요한 경우 증거 자료를 함께 제출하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변호사는 정정 진술 과정에서 불필요한 오해를 예방하고 조사관의 유도 질문에 대응하며 법적 위험을 최소화하는 동시에 방어권을 확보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를 통해 조사 기록의 신뢰도를 회복하고 향후 수사나 재판에서 불리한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